진통제의 효과가 사라지기 시작한 것 같아 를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?
I think my painkillers are starting to wear off. I think my painkillers are starting to wear off.
숙어 wear off는 효과가 사라지다, 강도가 약해지다 라는 뜻입니다. 어떻게 wear off라는 단어가 위 같은 뜻으로 쓰이게 되었을까요? Wear는 우리가 옷을 입다, 신발을 신고 있다 할 때 쓰는 동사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는 조금 다르게 어떤 것이 점차 닳고 약해지다 는 뜻으로 사용이 돼요. 예를 들어 옷을 계속 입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원래 상태를 잃고 닳아 없어지잖아요. 이처럼 wear off는 어떤 효과나 강도가 점차 감소하고 사라지는 과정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. 이 표현은 약의 효과가 서서히 줄어드는 상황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 향수 냄새가 옅어지거나 흥분 상태가 가라앉는 상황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The excitement from the news is starting to wear off.
그 소식을 들었을 때의 흥분이 서서히 가라앉고 있어.
The smell of the perfume wore off after a few hours.
향수 냄새가 몇 시간 후에 사라졌어.